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아주 좋아요. 오늘 날씨도 아주 좋습니다. 하늘도 파랗고 너무 좋아요. 날씨도 따뜻하고 햇빛도 따뜻하고 오늘은 뭔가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우리 어제 우리 대장님께서 훈련 계획이 있으셨었잖아요. 그리고 훈련을 했죠. 훈련이 있었죠. 저희는 이 훈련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여러분. 네? 우리 개미들 이 훈련에 낙오 안 되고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여기서 낙오된 코린이 분들은 아, 좀 아쉽지만 다음번 기회를 노리시고 다시 저점 매수를 공략하시는 게 어떨까. 올라간다고 무작정 또 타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닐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제 저희는 공포를 이기고 견뎌냈죠. 그렇다면은 요게 아주 팡팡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우리 대장님 이평선들도 예쁘게 모여지고 있고 캔들도 위에 있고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 좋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지금 좋습니다. 이대로만 가면 됩니다. 제가 앞전에는 캔들을 간단하게 보는 법만 뭐 제대로 알려드린 것도 아니죠. 저 혼자 뭐 떠든 거니까. 뭐 지지선이나 저항선이나 눌림목이나 뭐 이런 것들 기본이니까. 하지만은 이제 거기서 저희가 조금 더 깊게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저희가 뭐 경제관이나 뭐 세계 경제관이나 우리나라의 뭐 경제나 뭐 정책이나 뉴스나 뭐 이, 뭐 이런 것들 뭐 개소리고 나발이고 모르겠고, 저희는 가이드라인만 잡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외부에 들어오는 소식통은 적당하게만, 그리고 저희는 차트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어요. 차트를 잘 봐야 돼요. 자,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은 저희는 도미넌스, 비트코인 도미넌스, 비트 도미넌스를 봐야 됩니다. 이 dominance가 뭐냐? 어, 가상화폐 시총, 시총에서 비트코인의 시총이 차지하는 거를 이 차트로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우리 대장, 그리고 가상화폐 총시총, 이거를 백분율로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수치화 해놓은 거고 그림으로 그려놓은 거고, 어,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도 어, 그렇게 박식한 편이 아니라 어, 잘 설명해 드릴 그 깜이 안 돼요, 제가. 하지만은 간단하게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우리 대장님이 상승할 때, 그리고 어, 도미넌스가 이렇게 차트가 상승할 때는 외부에서 신규 자금이 들어온다. 신규 자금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반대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데 어, 도미넌스도 하락을 한다. 그러면은 신규 자금이 유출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금이 돈이 빠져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이제 그 와중에 저희가 주로 하는 게 알트코인을 하죠. 희한하게 비트코인 하는 사람 중에 비트코인 사시는 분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보통 알트코인을 사지. 희한해요. 저도 그렇고 비트코인 영 점 영영일 개도 없습니다. 어, 자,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자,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자, 그리고 도미넌스가 하락할 때, 이 하락할 때 영향이 뭐냐? 자금이 알트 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생기는 겁니다. 자금들이 알트코인으로 쏠리는 거죠. 지금 도미넌스가 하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뭐야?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있죠. 지금 상승하고 있어요. 도미넌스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징조는 알트코인이 상승할 여력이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서 이 부근, 이 부근 칠천 부근하고 육천팔백 부근 여기를 안착을 해서 횡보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 알트들 끝장입니다. 여러분 불나의 불, 대폭발, 대상승장이 오는 거예요. 대상승장, 대상승장. 우리는 어제 이 하락을 견디고 자금을 투입하신 분도 계시겠고 견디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상승장에서 이 횡보가 올 때 저희는 즐기면 됩니다, 여러분. 그 와중에 저희 어제 제가 이그니스라는 종목을 어, 추천 아닌 추천을 드렸죠. 제가 어제 이쯤 이때 영상을 찍어서 올렸을 거예요. 저는 중간에 백오십칠 원에 샀지만 어, 백사십오 원을 추천드렸어요. 백사십오 원쯤 사면 딱 좋았을 텐데 찍는 도중에 코인이 올라서 못 샀었, 백오십칠 원쯤에 샀었나? 그랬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어제 하락장에서 좀 주춤을 해서 저는 평단을 조금 내려놨어요. 그랬더니 오늘 백팔십일 원, 백팔십일 원이에요, 여러분. 어, 방금 전에 또 백구십일 원을 찍고 왔네요. 백구십일 원을. 여러분, 제가 뭘 했죠? 이거 신호, 신호, 어? 신호라고. 이거 신호라고 다. 신호, 신호. 이게 제가 농담 삼아서 신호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진짜 신호예요. 이게 상, 차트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보면 어느 누구는 털고 나갔네, 끝, 이렇게 보실 수 있었지만은 어, 일단 기존에 이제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들의 패턴을 보면은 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점진적인 뭐 요런 패턴들이 세네 가지가 나와 있어요. 이 이그니스가 그 차트를 그리고 있는 차트이고 아직 못 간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중간중간에 매수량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들어왔었어요. 하지만 거래량 없이, 거래량 없이 우상향을 했고 이평선이 정배열 상태였어요. 이렇게 봤었을 때도, 이렇게 봤을 때도 정배열 상태였었어요. 그리고 어제와 다르게 이 호가창, 이 호가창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팔십 퍼센트 미만도 안 됐었던 걸 기억하거든요. 엄청 한 칠십 퍼센트 미만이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엄청 낮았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그니스가 어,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했어요. 이 체결 강도라는 거는 어, 개미들이 사고팔고를 많이 한다는 소리예요. 그렇다면은 지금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이그니스가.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그니스 아주 좋아요. 네, 벌써 수익을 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네, 아주 좋아요, 지금. 제가 그래서 이그니스를 게임했을 때 좀 많이 들어본 단어라서 검색을 좀 해봤어요. 이게 영어로는 안 나오는데 라틴어로는 있더라고요. 이게 불, 화재, 뭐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거 뭡니까, 여러분? 딱 봐도. 예? 우리 대장님 좀 안착하고 상승하고, 아니, 횡보를 한다면 이거 막, 예? 불나요, 여러분. 불나. 불납니다, 이그니스. 이그니스 꽉 들고 계십시오, 여러분. 롤링 온다고 하더라도 꽉 들고 계십시오. 요거 아마 살짝 떨어질 확률은 좀 있어요. 요거 우리 이그니스 세력님이 신호를 계속 보내는 거예요. 계속 보내놨더니 개미들이 달라붙어가지고 지금 단타도 치고 막 이러잖아요. 좋습니다, 아주. 저점 우상향, 저점 우상향, 여러분. 저점 우상향. 위에 보지 마세요. 밑에를 보셔야 됩니다. 밑에. 저희 이거 너무 잘 샀어요. 어제 이거 사신 분들 일단은 수익권이실 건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마 시드 많이 들어가신 분들은 더 부러워. 나는 많이 못 들어가서 안타까울 뿐이고, 어쨌든 이그니스는 못해도 삼백 원 가지 않겠습니까? 못해도. 좀 오버스럽게 말하면 이것도 가능합니다. 육백 원. 왜냐? 못 갔어요, 여러분. 밑에 물량만 지금 털고 있는 상황이지 못 갔어요. 미래가 밝은 아이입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어, 저희 요거 제가 트위터, 아, 트위터랜다. 이런, 이거 뭐죠? 이런 텔레그램을 좀 많이 봐요. 이거 보세요. 어제 에프오엠씨 발표가 나왔죠. 요게 뭐 이게 신뢰되는 기사는 이럴 수도 있으시겠지만 이미 언론에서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신뢰가 가는 내용들입니다. 이거 해외판을 번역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 저희는 이것만 봐도 돼요. 기준금리 동결, 제로금리에 가깝게. 좋습니다, 여러분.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미국 지디피 성장률을 이렇게 상향을 조정을 했대요. 이게 뭐 조정을 한 건지 이렇게 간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실업률 전망도 지금 실업률을 떨어뜨리겠다고 하고, 아주 지금 시장이 안정적이에요. 이거 하나만으로 시장이 너무 안정화되고 있어요. 미국이 뭐 어떤 정책을 펼쳐서 자금을 투입을 하고 뭐 어떻게 할지 모르, 일단 일 차적 경기부양책으로 해가지고 지금 정책을 하고 있지만, 요런 내용들을 보니 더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의지가 저는 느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성투하십시오. 오늘 너무 좋네요. 네, 비트코인이가 아주 밑꼬리를 예쁘게 달아줬어요. 주봉에서. 어제까지만 해도 여기까지 내려와 있던 아이였었는데 주봉에서 아주 말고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자, 일요일날은 여기 와 있을 거예요. 한 칠천오백 예상합니다, 여러분. 주말에. 그리고 여기서 좀 하락이 있을 텐데 쫄지 마시자고요. 또 여기서 저희는 줍줍, 아니면 여기 들어와도 줍줍.
존버는 승리합니다, 여러분. 막 하루 이틀 이렇게 사고 팔고 하시면 안 돼요. 못해도 진짜 삼 일 이상은 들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항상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 비트코인의 우상향 중에 이 롤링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상향이에요. 지금 우상향. 우상향 중에 나오는 이 롤링은 어쩔 수 없어요. 저희는 여기에 사는 바보가 되지 말자고요. 여기서 사서 이렇게 돼서 올랐지만은 저희는 밑에서 사서 밑에서 사서 위에서 여기서 팔자고요, 여러분. 네, 여기서 사는 겁니다. 여기, 여기. 좋습니다, 여러분. 조금 있으면 점심 식사인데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그니스 나이샤 끝.